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온도 조정 기능에 대해 알려드릴 건데, 우선 온도 기능이 이 보시면 온도 범위가 있잖아요. 이걸 이제 조정하는 기능입니다. 우선 설정에 들어가셔서 이미지에서 이 세 번째 보시면 이 모양이 있는데, 이걸 눌러주시면 지금 이 수동으로 돼 있잖아요. 이 수동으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이제 이 온도 조절을 할 때 이 엘시디 액정을 이제 왼쪽으로 하면은 낮아지고 왼쪽으로 하면 낮아지고 또 이렇게 오른쪽으로 하면은 높아집니다. 만약에 이게 너무 확확 올라간다 싶으시면은 이제 가로 말고 세로로 이렇게 올리시면은 천천히 올라가고 내리면은 천천히 내려갑니다. 이게 지금 수동 모드일 때 그런 거고, 이제 자동으로 바꾸시려면은 아까처럼 SATIR 로고 이미지만 조정 들어가셔서 이렇게 자동으로 하고 이렇게 대달을 누르시면은 이제 자동으로 바뀝니다. 자동으로 바꾸고 나서는 이게 아무리 이렇게 해도 변하지 않으니까 참고하시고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이건 아마 수동으로 하시는 게 더 편할 거예요. 우선 이 기능은 이제 핫파인드에스에서는 안 되고 이제 저희 디삼백에서만 가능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세하게 할 땐 이렇게 하는 게 나은데, 이제, 이제 이 소수점까지 완전 미세하게 하시려면은 이제 밑에 보시면 F가 지금 파란색으로 들어와, 들어와 있을 거예요. 이 파란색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녹색으로 변하는데, 녹색으로 변한 상태에서 이제 변한 상태에서 좌우키를 눌러주시면 이제 소, 소수점으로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네, 아마 세세하게 할 때는 이런 식으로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해제하시려면은 한 번 더 이렇게 누르면 파란색으로 변합니다. 그럼 이제, 이제 이 디삼백의 이제 동영상 촬영 기능을 설명해 드릴 건데, 우선 아까처럼 SATIR 로고 누르시고, 그리고 세 번째 미디어 버튼 누르시고, 그럼 이렇게 스냅샷, 편집, 네, 사진 수정, 그리고 음성 주석이 있고, 이렇게 동영상 녹화, 재생이 있어요. 그래서 캡처는 이 사진 모양 보이시죠? 이렇게 누르면 바로 이 화면이 캡처가 됩니다. 그러면 저장했던 글씨가 뜨고, 그리고 동영상은 이 네 번째 누르시면은 이렇게 바로 녹화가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녹화를 종료하고 싶다 그러시면은 SATIR 로고 한 번 더 누르시고 가시면 이렇게 비디오가 모양이 바뀌었을 거예요. 또 누르시면은 바로 녹화가 중지가 되면서, 누르시면은 녹화가 중지가 되면서 네, 녹화가 중지가 됩니다. 그리고 이걸 이제 확인을 하려고 하, 확인을 하려면은 SATIR에 들어가셔서 미디어 해서 마지막에 누르시, 마지막 걸 누르면 이제 가장 최근에 촬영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대체 어디서, 그럼 아까 찍었던 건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지금까지 찍었던 건 어떻게 확인을 하냐? 그러면은 뒤로 누르시고 이 네 번째 보시면은 파일 모양이 있어요. 이걸 누르시면은 이제 지금까지 찍었던 파일들이 이렇게 날짜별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걸 보시고 아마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알려드릴 거는 이제 컨트롤 설정인데, 그래서 SATIR 버튼 누르시고 그리고 설정, 그리고 두 번째 거 누르시면 이렇게 컨트롤이라고 있어요. 이걸 누르시면 이제 뭐 티비 송출이나 뭐 레이저나 후레쉬 그리고 멀티 기능 키가 있는데, 우선 티비 아웃 모드는 이제 티비를 어떤 형식으로 송출하냐 그거 설정하는 겁니다. 보시면은 보통은 이제 엔티에스씨로 많이 하셔서 우선 이걸로 설정을 해주시고, 그리고 유에스비 모드는 이제 유디스크 모드로 해주시면은 이제 디삼백이랑 피씨랑 연결을 했을 때 바로 사진이나 동영상을 컴퓨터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멀티 기능 키가 있는데, 이 멀티 기능 키가 뭐냐 하면은 밑에 보시면 이게 방아쇠 같은 거 있죠. 이게 바로 멀티 기능 키인데, 이건 이제 어떤 걸로 설정을 하시냐 그겁니다. 보시면 프리즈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S 버튼, 이 화면 멈추는 거고, 뭐 스냅샷은 캡처, 뭐 레이저가 두 개인데 아마 위에 게 후레쉬고 밑에 게, 아니, 여기 있는 게 아마 레이저고 밑에 있는 게 아마 후레쉬일 거예요. 만약에 레이저로 하면은, 아, 여기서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레이저를 하시고 나서 이제 누름, 누르는데 아마 안 나오신다고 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럼 이게 왜 안 나오냐 싶으실 텐데 잠시만요.
이렇게 안 나오는 이유가 보시면은 이 밑에 이렇게 조그만 손잡이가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여셔야 이렇게 레이저가 나옵니다. 저, 거기서 레이저가 나오기 때문에 네, 지금 보시다시피 레이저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밑에 걸 꼭 열어주셔야 이제 레이저가 나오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레이저를 켜시면 아마 이 화면에 조그만한 빨간 점이 생길 거예요. 이제 이거의 용도는 뭐냐 하면은 이제 레이저를 레이저가 어디에서 하는지 이렇게 조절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화면에 맞게 잘 조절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레이저가 닿는 부분에 이걸 맞춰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알려드릴 건 이제 전원 매니저 기능인데, 우선 전원 매니저 기능이란 이제 일시간 동안, 한 장시간 동안 사용하지 않을 때 이제 화면이 꺼지거나 이제 전원이 꺼지는 기능을 말합니다. 보시면은 SATIR 로고 누르시고 세팅들 눌러주시고, 아이고, SATIR 버튼, 세팅들 눌러주시고, 그리고 시스템 누르셔서 쭉 내리면 전원 매니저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설정된 화면 보호기 끄다, 설정된 전원 끄기 끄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아마 키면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이 시간 동안 사용을 켜놓고 사용을 안 하면은, 켜놓고 이제 손을 대지 않으면은 자동으로 화면이 꺼지거나 전원이 꺼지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아마 많은 대부분 사용하실 때는 둘 다 끄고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D 삼백 뿐만 아니라 이제 제품에 대해서 이제 공장 초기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우선 이걸 왜 알려드리냐면은 이제 가끔 가다가 어떻게 설정을 해도 이제 기계가 이, 이상할 때가 있어요. 가끔. 아니면은 뭐 설정을 바꿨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 그럴 때 사용하는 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SATIR 로고 누르고 세팅들 누르고 그리고 시스템 누르고, 아이고, 시스템 누르고, 아니, SATIR로 누르고 그 다음에 I 버튼 있죠. 누르시면 이제 시스템 정보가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기본 설정 빨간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설명이 나와요. 이제 여기 있는 모든 데이터를, 모든 설정을 초기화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언어도 처음에 나왔던 영어로 바뀌는 거고, 그 모든 지금까지 설정했던 모든 것들이 다 초기 상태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할 때는 아마 신중히 생각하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기서 승인을 누르시면은 네, 바로 초기화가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초기화가 되면은 아마 기계가 한번 껐다가 켜질 거예요. 보시면은 아마 잠시 후에 전원이 켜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보시면 처음에 나왔던 것처럼 이렇게 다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죠? 다 영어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D 삼백 제품의 영상 퀵 매뉴얼이었습니다.